되게 꽃을 다루시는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신데 뭐 꽃 관련된 일을 하시나요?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과일장식.
안녕하세요. 힐링유정이에요. 오늘은 저희 단식원에 오신 분과 함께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계시거든요. 자연스럽게 인터뷰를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창원이 고향인 김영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 첫 번째 질문은 보통 젊으신 분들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취미 활동이나 격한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단식원에 들어오는 특별한 계기가 따로 있나요?
격한 운동, 평소에 운동 많이 하는데요. 조깅도 하고 헬스도 하는데 그렇게 통해서 다이어트를 해서 체중 감량을 하던 와중에 지금 체중이 한 2년 정도 정체가 돼서 다른 건강관리법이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던 와중에 단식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단식원 생활은 좀 어떠신가요?
단식원 생활, 사실 단식원이란 단어 자체가 진짜 단식이라서 아무것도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주셔가지고 포만감을 유지한 채 있을 수 있어서 크게 힘든 점은 없었고, 저 같은 경우는 사과 당근 주스를 섭취하고 있어서 매끼 정시에 먹고 있어서 든든하게 단식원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시길 잘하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사과 당근 주스 맛있어요.
<laughs> 배는 안 고프세요?
네, 물을 많이 먹어서 배는 안 고픈 것 같아요.
주스는 포만감 큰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여기 온열 매트라고 70도까지 올라가는 매트고요. 보통 30분에서 40분 동안 열을 쬐게 되면 이렇게 몸이 따뜻해지고 체온이 올라가는, 그래서 피부 표피 15cm까지 뚫고 들어가서 최소 8시간 이상 체온이 유지되는 그런 온열 매트입니다. 따뜻한가요?
네, 너무
잠이 잘 오세요?
솔솔 와요.
네. 단식하면서 혹시 힘드신 점은 없으신가요?
힘든 점은 제가 지금 겨울인데 날씨가 추워서 걱정 많이 했는데 숙소랑 여기 센터가 따뜻하게, 네, 따뜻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네, 좋습니다. 오케이.
붕어 운동 시원하세요?
네, 붕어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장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방금 네, 말하려 했는데 여기 진짜 움직이네요. 오, 좋다. 농기구 타임. 이거 몇 분이에요?
10분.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네. 어때요, 느낌이?
헬스장 덜덜이 좀 지나보자. 시원해요. 손끝 발끝이 약간 찌릿찌릿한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20대, 30대 분들께 단식을 꼭 하신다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도 다양한 운동이나 방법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해봤는데 혹시 새로운 이제
음. 음. <laughs>
다이어트 방법이나 건강관리 방법이 궁금하다고 하시면 여기 자연도 좋고 또 자연도 좋아하시는 분이면 이곳에 들꽃 효소 마을에 방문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꽃을 다루시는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신데 뭐 꽃 관련된 일을 하시나요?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과일장식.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먹지 말고 장식하세요. <laughs> 근데 어머니가 엄청 잘 꽂아두셨던데요.
저희 사모님?
네.
사모님 솜씨 어때요?
솜씨요. 파셔도 되겠는데?
<laughs>
사선 자르기. 사선. 그리고 이런 잎은 제거해주는 게 좋습니다. 물이 오염되거든요.
아하.
주스 어때요?
맛있습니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깔끔해서 맛있다? 깔끔해서 맛있습니다.
배는 전혀 안 고프죠?
전혀 안 고픕니다.
이렇게 해서 며칠 가능할 것 같아요?
45일?
45일?
<laughs>
이렇게 인터뷰 해보았는데요. 저처럼 젊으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주스 단식. 다이어트가 꼭 살을 뺀다기보다는 건강해진다는 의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주스 단식을 통해서 꼭 건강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